Hello everyone, welcome back to STES, Science, Technology, Economy, Strategy 등을 고민하는 곳입니다. 지난주 금요일에 상당히 중요한 뉴스가 일본발로 나왔죠. 서방이 러시아에 대해서 전면 수출 통제 준비하고 있다는 겁니다. 각국은 무기로 사용될 수 있는 물자와 사치품 중심으로 러시아에 대해서 이미 수출 통제를 시행 중이고요. 뒤에서 보는 것처럼 한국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전면 수출 통제를 해서 러시아 경제를 확 부숴보겠다는 겁니다. 이유가 뭐겠습니까? 유크레인 침략 전쟁에 대해서 국제사회가 러시아를 징벌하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러시아가 유크레인을 이유 없이, 즉 불법으로 죽이고 부수고 있는 그 행위를 국제사회가 모른 척 해서는 안 되겠죠. 징벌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는 질서 유지하기 위한 필수 대응일 것으로 정의를 합니다. 마치 국가 내에서 시민이 죽고 강탈당하면 국가가 그 범죄자 처단하는 것과 똑같은 이치입니다. 반드시 해야 한다고 봅니다. 근데 이제 지금까지는 지정 품목만 수출 금지하고 다른 품목은 원칙적으로 정상 거래가 허용되었는데 지금부터는 모든 품목 일단 수출 금지해버리고 예외로 수출이 허용되는 극히 일부 품목만 수출할 수 있다 이겁니다. 가령 뭐 그 식료품 등이 되겠죠. 그래서 사실상 러시아는 국제시장에서 쫓겨난다 이겁니다. 그래서 수입할 수 없으면 수입과 연동된 수출도 줄어들 수밖에 없다. 러시아 경제는 좀 완전히 지하 경제로 버티다가 결국 엄청나게 부사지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버틸 방법이 좀 있겠습니까? 러시아가 미사일로 유크레인을 부쉈고요. 지금도 부수고 있는데 서방은 경제 전쟁으로 러시아를 더 심하게 부숴보겠다. 이것으로 보입니다. 가령 뭐 화장품, 생리대 이런 것도 이제 수출 안 해버리면은 야, 저 러시아 미녀들 엄청 짜증 날 것 같습니다. 이게 전부 그 푸틴 때문에 당하는 고통이라고 이제 생각을 할 테니까 야, 좀 할켜버릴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이제 그림 보시면 러시아의 수출입 규모는 전쟁 이전, 즉 21년 기준으로 수출이 한 4,923억 불 연간 기준, 수입은 한 2,935억 달러 정도, 한국보다는 좀 작은 규모입니다. 한국의 러시아 수출입은 21년에는 수출 그 100억 달러, 수입 한 174억 달러 이 정도였는데 전쟁 후에 규모가 팍 줄었죠. 22년에 수출 63억 달러, 수입 149억 달러 이렇습니다. 그래서 한국도 러시아에 대해서 지금도 수출 통제하고 있습니다. 대외무역법 19조에 규정된 상황 허가제도라는 겁니다. 이것은 국제 수출 통제상 전략물자는 아니지만 저거 수출했다가는 무기로 전용될 가능성이 높은 경우에 정부의 수출 허가를 받도록 하는 그런 제도입니다. 전략물자관리원에서 지금 관리하고 있고요. 수출입 고시를 하고 있는데 23년 현재 기준 5개 국가의 798개 품목 수출 통제하고 있습니다. 표를 보시면 됩니다. 5개국이라는 것은 이란, 시리아, 파키스탄에 더해서 러시아와 벨라루스가 추가된 겁니다. 그래서 5월 19일부터 21일 사이에 G7 정상회의가 이제 일본에서 열리고 이번에는 일본이 의장국이라는 거고요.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도 이제 정식으로 초청된 것이고요. 그래서 한국은 이미 경제적으로는 사실상 G7급입니다. 예. 그래서 당연히 이제 초청을 받는 것이고요. 이미 각국 장관들 중심으로 그 전면 수출 통제 그 실무 기준을 지금 논의 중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G7에서 발표될 것 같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는 뭐 이렇게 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예, 한국도 인권을 기초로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라는 이 국제질서의 최대 수혜 국가 아닙니까? 예, 6.25 직후면은, 6.25 직후를 생각하면은 앙골라하고 비슷한 꼬라지였습니다, 한국이. 그런데 현재도 앙골라는 그 모양 그대로인데 대한민국은 사실상 G7 회원국 대접을 받을 정도로 위상이 지금 그냥 천지차이로 변해버렸습니다. 그래서 한국도 침략국 러시아 제재에 참여하는 건 너무나 당연하고요. 예. 그래서 최근 러시아와 중공에 대한 윤석열 대통령의 정책은 너무나 당당하고 너무나 정당하고 그래서 진작에 저렇게 했어야 했다. 저렇게 하라고 윤석열 대통령을 저는 선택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적극 지지하고요. 예. 예, 기대대로 기대하는 것 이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예. 문제는 지금도 글로벌 경제가 저성장의 늪에 빠진 상황인데 러시아 시장을 완전 차단해버리면 경제적으로는 상당한 비용을 서방도 지불하게 될 겁니다. 이것이 바로 서방의 전쟁 비용이라고 평가할 수 있을 것이고요. 저는 뭐 기꺼이 지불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이 문제는 이제 어느 정도인가, 저걸 어떻게 최소화할 것인가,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이걸 지금 논의하고 있다. G7 회원 국가들이 지금 논의하고 있다. 저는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현재로는요, 전쟁 전 기준으로 수출 규모 세계 전체로는 2,935억 달러, 한국은 한 100억 달러 정도였습니다. 예? 저게 크다면 크다고 할 수도 있고요. 별거 아니다 싶으면 별거 아닌 걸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냥 그 시골 장터 수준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거 어떻게 효과적으로 완전하게 틀어막아 버릴 것인가 한다면 확실하게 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 쥐구멍 파는 그 우회 수출 통로가 되어주는 그런 배신자들 어떻게 찾아내고 그 어떻게 처단할 것인가, 어떻게 이 부작용을 최소화할 것인가, 뭐 이런 걸 지금 연구하고 토론하고 협의하고 있을 걸로 저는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일단 수출 통제 영향이 뭘까? 요거 보면은 러시아에서의 수요가 싹 사라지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서방은 일단 경기 후퇴 더 가중되는 것이고요. 재고도 쌓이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감산도 해야 되는 거고, 그러면 일자리 날아가는 것이고요. 그런데 또 물가 잡는 데는 도움이 안 되겠습니까? 응? 물건이 남아돌 테니까. <laughs> 그렇고 이거에 대한 어떤 그 대책 마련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리고 결국 해결하리라고 봅니다. 왜냐하면은 서방의 인구가 얼마나 많습니까? 1인당 그 비용으로 나누면 얼마 안 된다는 겁니다. 이것은 그러니까 작년 초에 러시아가 유크레인을 침략한 직후에 제가 분석할 때도 이렇게 똑같은 분석을 했었습니다. 1인당 전쟁 비용 따지면 러시아는 감당할 수 없다. 서방은 감당할 수 있다는 겁니다. <laughs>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결국. 그래서 푸틴은 절대 이길 수 없는 전쟁을 시작했다. 즉 패할 수밖에 없다. 그렇게 분석을 했던 것이고요. 지금도 그렇게 돌아가고 있다고 이렇게 저는 이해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러시아 수입상들은 당장 수입해서 물량 확보하려고 지금 혈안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단기적으로는 대러시아 수출이 폭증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예. 그리고 또 에너지 시장이 큰 영향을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러시아가 과연 정상적으로 에너지, 즉 오일과 가스를 수출할 수 있을지 여기 일단은 의문이 든다는 겁니다. 결국 러시아의 에너지 수출도 연동되어서 타격 입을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국제 에너지 가격 상승 요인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국제 에너지 가격 상승하면은 그 글로벌 경제에는 물가에 부담이 되겠지만, 그러나 한국의 조선업에게는 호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더 크다 이겁니다. 예. 삼성중공업의 러시아 리스크는 결론적으로 여전히 전혀 없다. 저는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거 여러 번 다루었는데요. 그러니까 지금 삼성중공업하고 러시아 수주 잔고는 계약이 세 건이 있습니다. 세 건. 그래서 세 건을 정리를 해보면은 1번 1조 7,824억짜리 계약이 이게 연초에 연장 공시한 것이고요. 원래 작년에 마감했어야 되는데 금년 23년 7월 1일까지 연장 공시한 건데 요거 그러니까 거제에서 블록 기자재 만들어 갖고요, 블라디보스톡에 있는 즈베즈다 조선소로 보내고 돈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7월까지 계약 이행하는데 아무 문제 없다고 저는 정리를 하겠습니다. G7 수출 통제 전면 시행한다 해도요, 본격 시행 시기 언제겠습니까? 빨라야 4분기 아니겠습니까? 준비 기간이 있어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마 24년 초 이렇게 24년 상반기 중에 시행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이렇게 짐작입니다. 짐작. 곧 발표 나겠죠. 예? G7 회의 끝나면서 기자회견 공동선언문 발표하면서 그때 발표 날 것 같은데 그때 보기로 하고요. 그래서 합리적으로 보면 24년 상반기 아닐까 싶고요. 근데 이 삼중 프로젝트라는 것은 저 1번 프로젝트는 기존 진행되던 계약이니까 제가 다 마무리하는 것이 맞다고 보고요. 예, 그래서 이미 저 건은 한국 정부도 승인한 거래입니다. 그래서 마무리하면 되고요. 일해주고 돈 받으면 아무 문제 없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고요. 두 번째 계약은 25년 12월 이 이제 만기인데 2,872억짜리고요. 세 번째 계약이 27년 1월에 있는 2조 453억짜리입니다. 근데 이것은 지금 다 보류되어 있습니다. 예, 진행되는 게 없습니다. 예, 아쉬운 것은 러시아입니다. 러시아. 삼성중공업은 아쉬울 거 없습니다. 예, 만약에 러시아가 계약 취소하면은 저는 이럴 가능성 없다고 보는데, 그래도 만약에 러시아가 계약 취소하면은 우리는 계약금 받은 거 돌려주고 정산하면 끝입니다. 예, 딴 데 일할 거 많습니다. 아무 문제 없고요. 러시아가 취소 안 하면 삼성중공업은 뭐 먼저 취소할 이유는 없겠죠. 그냥 계속 보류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삼성중공업이 뭐 알아서 먼저 취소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언젠가는 끝날 테니까요, 이게. 그래서 다만, 그러니까 삼성중공업이 저 2번 계약과 그 25년짜리 25년 12월 만기되는 거하고 3번 계약 27년 1월에 만기되는 거 저거를 이행은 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예, 그 이유는 말이죠. 삼성중공업은 한국법을 지키면서 장사해야 하는 것이고요. 당연하죠. 그리고 한국법을 지킨다는 것은 한국이 인정하는 국제법을 지키는 것도 포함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삼성중공업 입장에서는 불가항력을 내세워서, 즉 force majeure 이 조항을 내세워서 러시아에게 이제 항변할 수 있는 것이고요. 또 삼성중공업 입장에서는 러시아는 고객 아닙니까? 그래서 장사하는 사람은 언제나 어떤 경우나 고객한테는 공손하게 스마일 해야 되잖아요. 정중하게 이렇게 항변할 수 있죠. 지금은 우리가 해주고 싶어도 해줄 수 없는 입장이라는 건 누구도 잘 알지 않느냐. 그래서 좋은 세월 다시 오면은 우리가 더 잘해줄게 이렇게 달래면서 우리는 2번, 3번 계약은 진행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예, 뭐 아무 리스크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다음 드릴십 관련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관련해서는요, 23년 3월 26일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그때 영상 제목이 해양 플랜트 황금시대 다시 오는가 뭐 이런 제목이었는데 거기서 이미 그 말씀을 드린 내용이었습니다. 드릴십 관련해서는 그때 말씀드린 내용대로 진행됐다는 것이 지금 보도가 나온 것 같습니다. 그 보도 내용 보시죠. 그러니까 네 척 중에 세 척 팔렸다는 거 아닙니까? 이게 지금 한국의 거의 모든 언론에 도배되듯이 이제 보도가 되었는데, 골자는 3종의 드릴십 본질은 부유식, 심해, 시추 장비입니다. 일종의 시추 플랜트입니다. 플랜트. 해양 플랜트 일종이라고도 볼 수도 있죠. 그 악성재고 4척을 사모펀드인 큐리어스 크레트에 매각했었죠. 이것도 이전에 영상에서 많이 다루었습니다. 예. 그 세 척이 드디어 사실상 매각 확정됐다. 그거 아닙니까? 예, 새롭게 추가된 것을 봤더니 가격도 생각보다 좋은 것 같습니다. 척당 3천억 훌쩍 넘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남은 한 척에 대해서도 제가 3월 26일 그 당시에 적어도 두 군데 이상하고 지금 그 매매 협상 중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 금년 안에 드릴십 다 해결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면은 최소 그 1조 2천억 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삼성중공업의 출자금 환급받을 때 평가이익 발생한다는 게 이게 안건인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삼중한 그 드릴십 매각된다는 저것은 삼성중공업에게 그러니까 매출 증가 원인은 아닙니다. 저거는 그래서 영업이익하고도 전혀 관계없고요. 저 본질은 재고자산 처분 이익이 되는 건데, 예. 지금은 사모펀드 출자 금액으로 변해 있잖아요. 그래서 투자자산이잖아요, 그것은. 그래서 출자금 환급 이익이라는 요게 특별이익 아닙니까? 이렇게 순이익 증가 요소가 된다는 겁니다. 이거는 그냥 회계 처리 기술일 뿐이고요. 우리 뭐 자세한 건 알 필요 없다고 저는 보는데, 본질은 뭐냐? 드릴십 팔리고 현금 들어온다는 겁니다. 그리고 회계상 충당금도 환입되어서 이익이 늘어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23년에 삼성중공업 실적을 연초에 회사가 공시한 것이 8조 매출에 2천억 영업이익이라는 것이었는데, 이게 이제 예정된 건데 전체적으로 이보다 더 좋아진다는 겁니다. 예. 왜냐하면은 드릴십이 좋은 가격에 팔렸기 때문입니다. 예. 더 좋아진다는 겁니다. 앞으로 실적은 더 좋아진다는 겁니다. 예상보다. 이게 안건인 것 같습니다. 또 사진 한번 보시면은 지금 산업자원부가 발표하는 주요 국제 원자재 시세입니다. 저거 현재 보십시오. 철광석 가격, 제철용 원료탄 가격이 둘 다 지금 급락세 중입니다. 이것도요, 제가 최근에 아마 이렇게 급락할 것 같다 이렇게 전망하면서 후판 가격 최소 30만 원 이상 추가로 더 내려야 한다. 이게 정상이다. 이렇게 이런 영상을 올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도 삼성중공업 앞으로 실적 개선에 크게 기여하지 않을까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drillship 관련해서는 그러니까 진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 지긋지긋한 악성 재고 털어버렸다. 이거는 소극적인 자세이고요. 예, 적극적으로 다음번 drillship 수주 받을 준비를 지금부터 해야 한다 이겁니다. 이게 진짜 중요하다고 저는 그 생각이 듭니다. 해양 에너지 산업의 3대 장비가 뭐겠습니까? 3대 장비. 가스 분야에서는 drillship, FLNG, LNGC 이렇고요. 오일 분야에서는 drillship, FPSO, VLCC, 초대형 유조선이죠. VLCC. 이런 게 매우 중요합니다. 이런 장비 없이는, 이런 3대 장비 없이는 오일, 가스, 이런 에너지 산업 존재할 수 없습니다. 지금처럼 존재할 수 없습니다. 글로벌 경제도 스톱돼 버립니다. 이거. 예? 이거 대체 못 합니다. 그렇잖아요. <laughs> 예? 오일과 가스 없이 경제 돌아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용 중인 저 drillship 낡아질 거 아닙니까? 예? 최근 수년간 drillship 그 신조 건조가 거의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교체 발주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부터 삼성중공업은 차세대, 8세대, 9세대 drillship 연구개발해야 한다는 겁니다. 거기에는 탄소 포집기도 집어넣고요. 인공지능에다가 무인 자율 작동시키는 기술까지 적용을 해서, 그래서 가령 뭐 3년, 빠르면 3년 후, 뭐 늦어도 한 5년 이내에 drillship 발주 재개될 걸로 예상하는 게 합리적인데, 그때는 한 척당 최소 10억 달러 이상 받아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또 중요한 거, 멍청한 발주사가 망해버려도 잔금 확보하는 방안도 지금부터 연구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거 계약으로 만들고 그 보증에 내세우게 하면 되는 거죠. 예? 발주사가 망해도 삼중이 같이 망하지 말고 <laughs> 과거처럼 삼중은 번성하는 그런 방안을 지금부터 연구해야 되는 거 아니냐. 예, 이런 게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예. 그 다음에 지금 이 구속영장 발부 기준은요, 세 가지로 명확하게 법에 규정되어 있고요. 판사 머슴은 여기에 반드시 따라야 합니다. 셋 중 하나만 충족되면은 반드시 구속영장 발부하라는 것이 판사 머슴에게 그 재판권을 맡긴 주권자의 준엄한 명령입니다. 세 가지 조건. 1번 중대한 범죄 and 증거인멸의 우려입니다. 우려. 두 번째, 중대한 범죄 and 도주 우려입니다. 우려. 세 번째, 중대한 범죄 and 주거 부정입니다.
이 셋 중 하나에 해당하면 반드시 구속영장 발부해야 하고요. 이와 달리하면은 재판권 남용이라는 불법행위가 되고요. 재판권 남용은 직권남용죄를 구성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예? 직권남용죄 되는지 안 되는지 그거는 판사 머슴을 일단 고발을 해서 아주 충성스러운 검사들이 수사를 하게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 과정에서 1차 밝혀진다는 겁니다. 아수라 판사 머슴이 지 꼴리는 대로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헌법 질서가 망가지는 거 아닙니까? 더불어 돈 봉투당이 전당대회에서 돈 봉투를 살포한 사실이 지금 드러나고 있는데 이것은 자유민주주의를 부수고 헌법 질서를 박살을 내는 매우 중대한 악질 범죄라고 저는 봅니다. 그런데 그 행위자가 행위를 자백하고 수사에 협조하는 것이 아니고 지금 범죄를 부인하고 있지 않습니까? 영장 실질심사 받는 법원에 출두를 하면서 언젠가는 말할 날이 있겠지만 있을 것이다. 이런 육성이 보도가 됐는데 언젠가는 자백하겠지만 문제는 지금은 자백 안 한다는 거 아닙니까? 중대한 범죄 혐의를 부인한다는 것은 증거 없앨 우려가 있다는 증거라는 겁니다. 이것이 확립된 통설과 판례입니다. 제가 알기로는요, 이거 창세기부터 이어져 온 상식입니다. 상식. 현재 충신검찰이 얼마나 많은 증거를 확보한지 여부는 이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거는 구속영장 발부 요건이 아니잖아요. 아니잖아요. 왜 아수라 판사 머슴년이 입으로 똥 누는 소리를 지껄이고 있느냐 이겁니다. 예? 충신검찰이 모든 증거를 알지 못하잖아요. 그런데 범죄 행위자는 자신이 한 짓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범죄자가 자기의 범죄 증거를 없애는 것은 별도로 죄를 구성하지 않잖아요. 그거는 방어권의 일환이라고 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중대범죄를 부인하는 것은 증거인멸의 우려가 높은 증거가 되기 때문에 구속하라는 것이 주권자의 명령이라는 겁니다. 그런데도 아수라 판사 머슴년이 구속영장을 기각을 해버렸습니다. 와, 골 때리는데 이유가 뭐겠습니까? 상식적으로 두 가지가 지금 추정이 됩니다. 1번, 아수라 판사 머슴년이 더불어 돈봉투 받아 꿀꺽 처먹고는 또는 돈보다 더 좋은 것을 받아서 꿀꺽 처먹고는 판결문을 팔았다는 거죠.
그런 의심 아닙니까? 재판 거래죠. 실제로 돈 받고 판결문 팔아처먹은 아수라 대법원 판사 머슴도 있잖아요. 돈 받고 시장의 인허가권 팔아처먹고 돈 훔친 아수라 시장 마귀놈도 있잖아요. 이 마귀놈이 지금도 입으로 똥 누는 소리하고 지금 돌아다니고 있잖아요. 이런 아수라 시장 마귀놈 비호 방탄질하는 아수라 국회에 아수라 국회 마귀들도 있잖아요. 이번에 더불어 돈봉투 돌린 범죄 혐의자 구속영장 기각한 그 아수라 머슴년도 아수라 판사 머슴 마귀년이 아닌가 이렇게 의심이 된다는 겁니다. 두 번째, 판사 머슴년이 구속영장을 기각한 그 두 번째 이유입니다. 호남은 같은 편이니까 같은 편 무죄, 다른 편 유죄 또는 같은 편에게 너 풀어줄 테니까 빨리 나가서 못다 감춘 증거 없애고 숨기고 너 편끼리 입을 쪽쪽 맞추고 지랄 발광 빨리 하라고 풀어준 거 아닌가 의심이 든다는 겁니다. 예. 합리적 의심 아닙니까? 여러분 이런 의심 안 듭니까? 예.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합니까? 두 가지입니다. 1번, 충신검찰은 빨리 구속영장 재청구해서 저게 저거 편끼리 입 쪽쪽 맞추고 지랄 발광하기 전에 반드시 구속해야 하고요. 두 번째, 아수라 판사 마귀들 모조리 직권남용죄를 일단 고발을 해서 아수라 판사 무슨 연놈들을 이 충신검사들이 잡아 족치도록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재판권은 주권자인 국민이 맡긴 것이고 이거 남용한다는 것은 악질적인 부패한 직권남용죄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검사는 물론이고요. 대통령도 직권남용죄로 처단을 해버린 아주 대단한 위대한 대한민국인데 재판권 남용한 판사 머슴 따위나 입법권 남용을 밥 먹듯이 하고 있는 국회 버러지 쓰레기들은 아직 직권남용죄로 깜빵에 쑤셔 박은 사례가 아직은 없는데 이번에 재판 질질 끌고 뭉개던 그 아수라 판사 머슴들하고 돈 받아 꿀꺽 처먹고 판결문 팔아처먹은 그런 그 아수라 판사 마귀들, 구속영장 지 꼴리는 대로 기각해버린 아수라 판사 그 미친 마귀 연놈들, 이 모조리 직권남용죄로 처단하는 사례 이번에 한번 수북하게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입법권 남용질한 더불어 돈 봉투도 한 국회 쓰레기들도 모조리 직권남용죄까지 추가를 해서요. 이 몰살을 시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것들은 자유 대한민국의 주적들입니다. 함께 할 수 없습니다. 예. 더불어 주사파, 토착, 공상, 반동 종자들입니다. 민주라는 거, 진보라는 위장 용어라고 보고요. 거기에 숨어서 가짜뉴스 선동질로 정권 사취한 도적들 떼들입니다. 예? 지금도 이런 짓을 하고 있다. 세금으로 하고 있다. 이런 겁니다. 예. 몰살시켜야 한다고 봅니다. 함께 할 수 없는 자유대한민국의 주적들이라고 생각합니다. Thanks for watching. See you next.